전국적으로 눈과 비가 내리는 가운데 교통사고도 잇따랐습니다. 강원도에서는 눈길에 미끄러진 승용차를 피하려다 차량 넉 대가 부딪혔고 경기도 일산에서는 역주행하던 경차가 버스를 들이받아 한 명이 숨지고 14명이 다쳤습니다. 임명찬 기자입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의 한 도로. 경차 한 대가 쏜살같이 역주행으로 지나갑니다.
매일 도로에서는 크고 작은 교통사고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통사고는 하루에 한 명 이상의 사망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경찰청에서 조사한 교통사고 발생률을 보면 2017년에는 21만 6,335건, 2018년에는 21만 7,148건, 2019년에는 22만 9,600건, 2020년에는 20만 9,664건, 2021년에는 20만 3,130건으로 최근 5년간 교통사고는 약 20만 건 이상 발생했습니다. 또한 2021년 한 해 교통사고 사망자 수는 2,916명이며 이러한 교통사고는 많은 사람의 목숨을 빼앗아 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교통사고가 발생하는 원인은 무엇일까요? 한 조사에 따르면 교통사고의 발생 원인은 잘못된 인식 63.5%, 교통체제 미비 14.4%, 승용차 과다 이용 12.2%, 교통단속 부재 9.9%이며 그중 잘못된 인식은 63.5%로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하였습니다. 이러한 교통사고의 의식을 바르게 개선된다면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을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둔산경찰서에서 교통안전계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유정 경장이고요. 저는 교통안전 홍보랑 교육 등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23년도 4월 기준으로 대전에서 발생된 교통사고는 총 2,158건이 발생을 하였고요. 부상자는 3,069명으로 집계가 되었고 교통사고 사망자는 19명입니다. 이 수치는 전년 동기간 대비 교통사고는 6.1%가 증가를 하였고요. 사망자는 26.7%가 증가를 하였습니다. 교통안전에 대한 사람들의 인식과 태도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시민의식이라고 생각해요. 아직 우리나라의 시민의식은 교통 선진국에 비해서 좀 낮다고 생각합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하는 원인은 참 다양한데요. 교통시설의 문제점이 있을 수도 있고 우리 교통법규를 지키지 않아서 발생하는 원인도 있어요. 여기 조사에 따르면 이제 교통사고의 잘못된 인식이 63.5%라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 교통사고에 대한 잘못된 인식은 시민의식이라고 생각이 돼요. 이 시민의식이라는 거는 이제 스스로 교통법규를 지키고 교통약자인 노약자나 어린이를 배려하는 마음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시민의식이 높아지면 교통사고도 자연스럽게 감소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 생각으로는 이제 교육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이 교통안전 교육을 기본 교육과정에 집어넣어서 꾸준히 교통안전 교육을 받아오면서 자랍니다, 이들이. 그러다 보면 이런 시민의식들이 이제 바로 세워지고 교통법규를 위반을 하면 안 된다는 사회적 분위기가 조성이 되면 그런 교통안전에 대한 잘못된 의식을 개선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둔산경찰서에는 대부분 이제 교통약자 대상으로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가 됨으로써 찾아가는 교통안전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노인들 대상에는 이제 노인정을 방문해서 저희가 교통안전 홍보용품 나눠드리면서 교육을 진행 중에 있고요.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나 유치원 등을 방문해서 어린이들 교통안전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저희 일반 운전자들 상대로는 저희가 보통 자율방범대나 아니면 일반 현장에 나가서 운전자들, 시민들 상대로 저희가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아직까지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관심도가 좀 낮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제 본인만의 오래된 운전 습관들이 있어요. 그런 운전 습관들이 있다 보니까 새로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대해서 받아들이지 않고 본인만의 스타일로 운전하려는 그런 생각들 때문에 아직 뭐 관심도도 낮고 참여율도 낮다고 생각합니다. 아마 제가 또 생각하기로는 이제 단속이라는 건데요. 본인이 직접 단속을 당하면 교통법규 위반에 대해서 관심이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다 보면 자기가 단속당한 부분에 대해서 교통법규를 두 번 다시 단속당하지 않기 위해서 교통법규를 지키고 또한 이런 도로교통법 개정된 도로교통법에 대해서 관심도도 높아지며 참여율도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매년 발생하는 교통사고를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온에듀는 Go On과 Education을 합쳐 교육을 계속하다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지금부터 온에듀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앱을 실행합니다. 앱을 실행하면 앱의 전반적인 기능을 간략히 알려주고 있으며 온에듀 시작하기를 누르며 로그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을 누르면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 메인 화면에서는 새로운 교육, 출석률, 진행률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단 오른쪽에 있는 온에듀 로고를 누르면 챗봇 상담으로 이어집니다. 챗봇 상담에서는 24시간 궁금한 사항을 상담할 수 있습니다. 학습에서는 교통안전교육, 교통안전 퀴즈, 교통안전 캠페인 신청, 교통사고 유형별 대처 가이드 영상을 학습할 수 있습니다. 질문에서는 내 문의, 자주 묻는 질문으로 나뉘어지며 내 문의에서는 직접 문의를 작성할 수 있으며 현재 답변 사항을 알 수 있습니다. 자주 묻는 질문에서는 사용자가 많이 묻는 질문을 정리하여 쉽고 간편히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지에서는 온에듀 업데이트, 사용법 등을 통해 앱의 전반적인 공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매년 발생하는 교통사고를 예방하며 교통안전을 위해 온에듀가 함께하겠습니다.